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혼 그게 뭐라고 여태 그 모진 세월들을 견디고 또 견뎌냈나 싶네요. 저는 스물일곱 살 나이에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야 스물일곱 살이면 결혼하는 게 빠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반대로 저희 집안에서 어찌나 성하셨는지 사돈의 팔촌까지 동원해서 남자와 선을 보게 하시다가 집안도 나쁘지 않고 남편 직업도 괜찮으니 빨리 결혼하라며 강제로 떠밀다시피 하는 바람에 결국 지금의 남편을 만나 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저는 또 그게 그 당시에는 맞다고 생각했어요. 연애의 감정보다는 마땅히 때가 되었으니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으로 한 결혼 같네요. 그래도 연애 아닌 연애할 때는 남편이 참 듬직해 보였고 오로지 저만 좋아한다는 그런 모습에 저도 이 남자 말고 다른 남자를 만나봐야 여전히 집안에서 스트레스를 줄 테고 또한 나를 이렇게 좋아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때는 그렇게 넘어갔던 것 같네요. 저희가 서로 마음에 든다고 하자 집안에서는 이때다 싶었는지 만난 지 두 달도 채 되지 않아 상견례를 바로 잡았고 정말 번갯불에 콩을 볶아 먹듯이 저희 결혼식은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즉 집안의 압박 덕분에 남편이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알아보지도 못하고 결혼하게 되었었죠. 그 뒤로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는 임신이 됐고 그때부터 제가 몰랐던 남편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를 마치 이제는 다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해서일까요? 점점 배려의 말도 사라지고 막말을 내뱉기는 하며 자기는 청소 한번 안 하면서 집에 오면 군대식으로 저에게 똥군기를 잡더군요. 남편의 깔끔한 성격 때문에 임신 중에도 불구하고 하루가 멀다 하고 쓸고 닦고 다 했는데 책상 위에 손가락을 한번 쓸더니 먼지가 있다며 싸늘하게 말하는 남편은 집에 오면 정말 자기는 손가락 하나 까딱거리지 않았습니다. 신혼 때는 그래도 그런 모습 한번 보이지 않았고 반찬 투정 한번 없었던 사람이 이제는 저녁쯤 되면 연락이 와서는 오늘 뭐가 먹고 싶다 말 한마디 하면 저는 부랴부랴 시장으로 뛰어가서 남편이 먹고 싶다는 반찬들을 사오거나 어떻게든 만들어서 남편이 오기 전까지 요리를 해야 되었었죠. 그러다 자기가 원하는 요리가 안 되어 있으면 저에게 온갖 짜증을 내며 집에 앉아 있으면서 그런 것도 안 하고 뭐 하냐는 말에 저는 벙쪄서 일찍 말해줬으면 진즉 해놓았을 텐데 지금 몸도 불편해서 시장에 못 갔다고 말을 해도 남편은 오히려 투덜거리며 해놓은 음식들이 간이 안 맞다. 우리 엄마는 이렇게 안 했는데 넌 우리 엄마한테 가서 요리 좀 배워야겠다. 내 친구 마누라는 요리도 잘하던데 넌 어떻게 된 게 뭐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냐는 등 온갖 비교와 폭언 등으로 저는 점점 병들어 있었죠.
저도 처음에는 남편의 내조를 잘 하려고 노력했지만 계속되는 남편의 지적질에 저 역시 참다 참다 화가 났고 참다 못해 터졌던 건 제가 만삭인데도 불구하고 남편은 저에게 요리 가지고 투정 부린 날이었어요. 거동조차도 너무너무 힘든데 남편의 음식을 차리느라 너무 서러워서 그날 울기까지 했었고 남편이 그 뒤로 집에 와서는 그 음식으로 투정을 부리니 제 인내는 한계에 가다 못해 이성이 끊기더군요. 저는 그래서 남편과 소리를 지르며 싸움을 하자 남편이 저에게 내뱉은 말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내까짓 게 화내면 어쩔 거냐고, 아이 낳고 버려져 봐야 정신 차릴 거냐며 만삭인 저에게 협박을 하더군요. 바보 같게도 그 상황에서 너무 당황하고 놀래서 아무 말도 못했었고 그저 꿀먹은 벙어리처럼 남편만 쳐다보고 있자 남편은 저를 비웃으며 앞으로 자기 말 잘 들으라고 그럼 최소한 버리지는 않을 거라며 협박을 하더군요. 그땐 만삭인 제 몸과 그동안 남편에게 세뇌를 당하다시피 하니 버려진 자존감들은 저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고 남편이 저를 버린다는 말에 화를 내기보다는 버려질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런 남편도 어쩌지 못하는 일이 발생했었죠. 바로 시어머니가 당뇨에 중풍까지 와서는 전신마비가 되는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 눈치를 보더니 엄마를 우리가 모시고 살아야 될 듯 하다며 저에게 말을 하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그래도 결혼할 때 시댁 도움도 많이 받았던지라 거절할 명분도 딱히 없어서 그때부터 어쩔 수 없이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는 편찮으셔서 거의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시니 그만큼 입은 심심한지 제가 일을 하고 있으면 바로 저에게 애미야! 라고 누워있던 방에서 저에게 수시로 소리를 지르셨고 전 청소나 밥을 하다가도 냉큼 시어머니에게 달려가서 원하시는 걸 항상 들어드려야 됐고 티비 리모컨도 제대로 못 누르시니 제가 그걸 일일이 다 해드려야 했었죠. 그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소변 그리고 욕창 때문에 목욕까지도 매일매일 제가 해드렸는데 남편은 그래도 자기 엄마라 눈치 보면서 초반에는 도와주더니 그것도 한 반년쯤 지나자 노인네 냄새와 똥냄새 등이 난다며 집에 들어오는 것도 싫어하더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어머니가 그렇게 있으니 어쩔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다고 요양원 같은 데 보내기에는 남편이 돈이 없다고 말을 했지만 실상은 그 돈이 아까워서 본인 엄마한테 쓰는 것조차 아까워하고 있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께서는 재산이 좀 있으셨어요.
자기 죽으면 상속하라며 절대 먼저 돈을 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가 요양원 가는 걸 싫어했거든요. 대신 자신이 죽을 때까지 쓰라며 저희 집에 들어오면서 주신 큰 돈들이 있었기에 그 돈으로 치료비나 돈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었습니다. 정말 삼 년 병에 효자 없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모르겠지만 저는 그 생활을 삼 년도 아니고 오 년도 아니고 무려 십 년가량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 몸 역시 골병 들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도 계속 누워만 있고 몸이 불편하니 점점 많이 날카로워지시더군요. 급기야 나중에는 저에게 욕설까지 하며 저희 아이들과 저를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시모는 저에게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는 둥 조금이라도 늦게 오면 내가 죽었으면 좋겠지 나쁜 거사 라며 온갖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하는 시어머니. 남편도 그게 너무 고통스러운지 결국은 시어머니와 상의 끝에 요양원에 보냈지만 시어머님은 다시 요양원에 있기 싫다며 온갖 난동을 다 부려서 반년도 못 되어서 저희가 다시 저희 집으로 모실 수밖에 없었네요. 그 뒤에도 온갖 고생을 하다가 어머니 중풍이 너무 심해져서 끝내는 말까지 못하게 되었을 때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마음이 오히려 나아졌습니다. 적어도 이유 없이 욕먹는 일들은 없어졌으니까요. 본인도 말을 못하자 처음에는 답답했는지 눈을 엄청 부라리며 난리를 쳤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계시더니 끝내 그렇게 눈에 초점도 풀려가시고 저희 첫째 아들이 군대 가기 직전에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자 저희 집안은 더 이상 집에서 나던 그 끔찍한 냄새들도 안 나게 되었고 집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것도 없어지게 되고 남편은 그래서 기분이 좋았는지 장례식이 끝나고는 그동안 수고 많았다며 저희 가족끼리 외식도 하고 주말 여행도 가고 그랬었죠. 사실 시어머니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진짜 여행이라는 거 단 한 번도 못 가는 수준이었죠. 그 상황에 어떻게 가겠습니까? 몸도 불편하시지 시어머니 거동도 못하시지. 그렇다고 시어머니 혼자 놔두고 저희끼리만 갈 수는 없었으니 그렇게 몇 년간 창살 없는 감옥처럼 답답하게 지내게 되었다가 드디어 해방감을 느꼈었죠. 저도 이제 밖에 나가서 식당에서 일도 시작했습니다. 저희 애들도 어느덧 성인이 되었거든요. 식당 일이 힘들다고 해봐야 진짜 시어머니 모시던 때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인지라 거기서도 일을 잘한다고 칭찬까지 들으면서 일을 했는데 어느 날 남편이 제가 일하는 식당에 찾아와서는 저에게 둘이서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대뜸 저에게 이혼을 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사실 나는 진작부터 이혼하고 싶었다고, 근데 엄마 살아생전에 말하면 엄마 충격이 클까봐 차마 말을 못했었다며 이제 저도 인생 찾고 나도 내 인생 찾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게 말이나 되냐고, 당신 시어머니 내가 그리 죽도록 뒤치다꺼리 할 때는 아무 말 없다가 이제 막상 당신 엄마 돌아가시니까 나를 내쫓아내려고 하냐고 하니까 남편은 저에게 좋을 대로 생각하라며 이 집에서 아무튼 당장 나가줬으면 좋겠다고 말하더군요. 저는 절대 못 나가겠다고 울고불고 난리치자 남편이 글쎄 집에 다짜고짜 상간녀를 들인 겁니다. 그렇게 상간녀를 버젓이 저희 집에 데려온 거였죠. 그러면서 남편은 적반하장마냥 네가 한 게 없으니 그냥 이 집에서 무전 취식하면서 지낼 생각이면 그냥 나가라고 난리치더군요. 저는 그 자리에서 기절까지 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남편과 소송을 붙였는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돌아가신 시어머니께서 유언장을 남겨놓으셨더군요. 시어머니가 정신이 그나마 온전할 때 유언장을 적었는데 시어머니 앞으로 있던 많은 재산을 저와 남편에게 반반씩 주신 겁니다. 저에게 막대하는 남편에게 시모가 정신이 온전할 때만큼은 구박도 하시며 제 편을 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한 번씩은 자기가 나중에 죽으면 이 재산을 모두 너희들에게 나눠줄 테니 싸우지 말고 행복하라고 그리 말씀하시던 분이셨지만 그게 말로만 그렇게 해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유언장이 존재한다는 것이었죠. 문제는 남편놈이 그걸 전부 다 위조한 게 들통이 나서 상속인에게 결격 사유에 해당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그제서야 저를 찾아와 손이 발이 되도록 빌기 시작하더군요. 자기가 잠시 미쳐서 잘못 판단을 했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이미 고소장 접수했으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시어머니 재산은 모두 내가 받아서 우리 자식들과 평생 잘 먹고 잘 살 테니 너는 네가 버는 그 쥐꼬리만한 돈으로 그 상간녀와 재혼해서 잘 살라고 말하고는 그 많은 재산을 전부 제가 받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남편놈 하루가 멀다 하고 저를 매일 찾아와 무릎까지 꿇면서 싹싹 비는데 이제는 거의 매일같이 보니까 너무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같이 찾아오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그러니 더 이상 추한 짓 그만하고 네가 진짜 사랑하는 그 상간녀와 행복하게 살라고 하니까 끝내 남편이 폭발하여 저에게 폭력까지 써서 경찰서에 끌려갔습니다. 그 뒤로는 저희 앞에 나타나지도 못하네요. 남편이 겁 많은 거 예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한 번 더 저에게 나타나 협박하면 감옥 간다는 말에 겁먹은 것 같습니다. 덕분에 집에서 식모살이를 하던 제가 이제는 부엌에서 벗어나 지금은 어느 집 사모님들처럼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되었네요. 더 이상 제 인생에 남자는 필요 없고 오로지 저희 아이들만 잘 키워서 나중에 결혼할 때 도움이나 많이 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